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반도체 기판의 차세대 혁신 기술인 유리기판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최근 SKC 자회사인 앱솔릭스가 유리기판 시장에 진출하면서 삼성전기, LG이노텍, 대덕전자 등 전통적인 기판 업체들이 속속 참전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특히 삼성전자가 2026년 유리기판을 본격 양산하겠다고 발표하면서 시장의 관심은 더욱 뜨겁습니다. 유리기판이 반도체 패키징 시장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그리고 왜 이 기술이 주목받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유리기판이 왜 주목받고 있는지 그 이유를 짚어보겠습니다. 기존의 플라스틱 기판과 비교했을 때 유리기판은 여러가지 뛰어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리기판은 플라스틱보다 더 높은 라우팅 밀도를 가능하게 합니다. 즉, 더 많은 트랜지스터를 좁은 공간에 배치할 수 있어 고성능 반도체의 필수적인 소형화와 고집적화가 가능합니다. 유리기판은 열 팽창 계수가 낮아 열 변형이 적습니다. 이는 고속 처리에서 발생하는 열을 잘 관리할 수 있어 열에 민감한 고성능 반도체의 신뢰성을 높여줍니다. 유리기판은 뛰어난 절연성을 가지고 있어 고주파 RF 기기에서 더 좋은 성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RF 기기는 높은 주파수에서 작동하기 때문에 절연 성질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제 유리기판 시장에 뛰어들고 있는 주요 기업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코닝, 쇼트, 아사히글라스와 같은 유명 유리 소재 기업들이 반도체 패키징 기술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유리기판의 성능을 높이고 생산 공정을 최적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SKC의 자회사인 앱솔릭스가 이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입하면서 시장의 경쟁은 한층 더 치열해졌습니다. 이 외에도 삼성전기, LG이노텍, 대덕전자 등 전통적인 기판 제조업체들이 유리기판을 적용한 새로운 기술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새로운 경쟁자로 등장하면서 유리기판 시장은 더 많은 투자와 혁신을 이끌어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유리기판을 반도체 패키징에 적용하는 데는 여전히 기술적 도전이 따릅니다. 특히 반도체 패키징의 크기가 커지고 있기 때문에 대형 유리기판의 생산과 신뢰성 검증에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유리기판에 적용되는 여러 기술 중 CMP 기술은 유리기판의 표면을 평탄하게 만드는 중요한 기술인데, 이를 통해 유리기판의 표면 품질을 높이고 크랙이나 라미네이션 같은 문제를 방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유리기판에서 CMP 공정은 유리기판의 미세한 결함을 제거하고 표면의 불균형을 정리하여 이후 공정에서 최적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 표면을 제공합니다. 특히 유리의 높은 절연성과 열적 특성 덕분에 CMP는 전자기기에서 필수적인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유리기판의 경우 절연성과 기계적 강도가 우수하여 CMP가 필수적인 공정으로 사용되게 됩니다.
우리는 유리기판 분야에서 재미있는 소형주 하나를 관찰하고 있습니다. 동사는 디스플레이 습식 장비가 주력이나 오늘날 반도체 분야에서 신사업을 확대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반도체용 CMP 패드 매출이 늘어나는 상황에서 동사는 최근 업계 관심사로 부상한 유리기판에서 CMP 식각 공정을 노리고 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SKC 자회사 앱솔릭스 공급망 진입이 동사의 목표인 것으로 우리는 추정하고 있으며 현실화될 경우 동사의 매출과 이익은 급격하게 상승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유리기판은 기존 플라스틱 기판을 대체할 가능성을 지니고 있으며 고성능 컴퓨팅에서 강력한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술적 성숙도와 생산 공정 최적화가 이루어져야만 이 시장에서 유리기판이 주류 기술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유리기판이 반도체 기술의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더 많은 이야기를 앞으로 지속적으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